안녕하세요. 저는 이투스앤서에서 수학을 가르치는 수학 강사 고건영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투스앤서에서의 멋진 수업을 약속하면서 오늘 저는 제 수업의 특징, 간단한 제 소개, 그리고 우리가 만났을 때 어떻게 어떻게 수업을 진행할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끝에는 저의 수업 영상도 일부 편집해서 집어넣어 놨으니까 제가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서 아, 이 선생님 이렇게 수업하는구나, 한번 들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들 많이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목동에서 수업을 오래 했어요. 목동 종로학원부터 시작해서 이투스앤서의 전신인 목동 청솔학원, 지금 현재는 목동 예섬학원, 그 다음 이투스앤서, 그 다음 강서 유이너스학원에서 고3 재수생들 대상으로 수업하고 있고 고2도 이제 수능 대비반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수업 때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 뭐냐면 남들 맞는 건 무조건 맞고 남들 틀리는 거 하나 두 개 맞으면 무조건 시험 잘 본다. 이거를 굉장히 강조해요. 우리가 시험에서 점수가 안 나오는 이유는요, 남들 다 맞는 걸 틀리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은 실수라고 하지만 사실 그게 실수인지 아닌지는 까봐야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꼭 알아야 하는 건 누구보다 확실하게 정리를 해서 남들 맞는 건 기본적으로 맞고 플러스 남들 틀리는 것 중에 맞춘다, 이런 개념으로 수업을 접근을 해야지, 그게 아니라 막 킬러 붙잡고 풀고 있고 그러면서 이상한 거 두 개 틀리면 오히려 시험 못 보게 되는 거예요. 그 부분을 되게 많이 강조를 해요. 우리가 어쨌든 공부를 하는 이유는 시험을 잘 보기 위함이니까 시험에서 강점이 있는 수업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려면 제가 뭘 해야 되느냐? 교재 깔끔하게 이쁘게 만들어서 여러분들 공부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될 거고요. 필기할 때도 생각의 흐름, 사고의 흐름이 아니라 완벽하게 이 문제를 정복할 수 있는 정리된 필기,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드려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최첨단 도구라고 썼는데 별건 아니고 저는 수업 때 빔을 되게 많이 이용을 합니다. 여러분들과 똑같은 그림에서 똑같은 문제를 보고 여기서 어떤 걸 생각해야 되고 여기서 어떤 걸 생각해야 되고 하면서 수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 이제 태블릿으로 수업 필기하면서 듣는 친구들도 많잖아요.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제가 미리 사진 파일 드릴 테니까 그걸로 딱 준비해가지고 하면 훨씬 더 편하겠죠, 그렇죠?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참 재밌게 수업하면 좋았을 텐데 제가 막 재밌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런데 가끔씩 빵빵 터지니까 언제 터질지 기대하시면서 수업 듣는 것도 아마 재미가 있을 거예요. 그러다가 한 시간 내내 못 웃기면은 저 이제 막 자괴감 느끼고 그러겠죠. 제 MBTI는 ESTJ입니다. 그 중에서도 조금 더 극단적인 A입니다. 굉장히 엄격한 관리자 이렇게 나오는데 저한테 엄격합니다. 제 스스로 제가 채찍질해서 제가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최상의 결과물을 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들한테는 다정함과 그래도 현실적인 부분 같이 가미해가지고 학습 계획, 학습 방법 상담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만나서 수업할 수 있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전 더욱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 만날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시범 강의 영상 들어있으니까 보시면서 한번 제 수업이 어떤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곱으로 표현된 함수에 연속할 때 역시 얘의 짝꿍이 있습니다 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곱으로 표현된 함수의 미분 가능. 그때 배웠던 거랑 세트로 제가 필기해 드릴 겁니다. 오른쪽에 빈칸에 길게 그리시면 돼요. 이거는 정의대로. 그런데 이 정의대로도 쓰고 제가 부가 설명을 해야 돼요. 애들이 되게 많이 틀리는 내용입니다. 1번. 이거는 진짜 도함수의 정의를 써야 됩니다. 1하고 얘기를 미친 듯이 해요. 곱하기 돼 있으니까 얘의 좌미분계수랑 얘의 좌미분계수 곱하고 얘 우미분계수랑 얘 우미분계수를 곱해가지고 둘이 같은 미분 가능이래. 지금 여러분들의 눈빛도 이게 왜 안 돼요? 이런 눈빛이잖아. 이거 절대 안 돼. 왜? 우리 곱의 미분법을 따로 배우잖아. 이거 두 개 좌미분계수 곱하기 좌미분계수는 그 함수의 좌미분계수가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두 번째, 직접 그럴 거면 이거 하는 거 이렇게 하고 싶으면 직접 함수를 곱해서 새로운 함수를 만들고 그놈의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를 체크를 해야 돼. 미분 가능 곱하기 미분 불가능 함수에 대한 얘기는 어떻게 할 것이냐. 세 개 그릴 거야. 어떻게 세 개 그릴 거냐면 얘를 불연속 함수라고 보고요. 얘를 연속 함수라고 볼 거고요. 얘를 미분 불가능 함수로 볼 거고요. 얘를 미분 가능 함수로 볼 거예요. 그런데 미분 불가능 함수는 요거 말고 한 가지 케이스가 더 있어요. 누구냐? 뾰족한 놈. 연속이긴 하지만 미분 불가능한 케이스가 한 가지 더 있죠. 그리고 당연히 얘도 얘도 연속이 아니니까 미분 불가능입니다.
발산해버리는 거. 좌우 다 발산할 필요 없이 하나라도 발산하는 거. 그러니까 원래 연속에서는 얘가 연속이었기 때문에 굳이 따질 필요가 없었는데 이제 미분 불가능이 오면 얘가 이제 미분 불가능. 연속이지만 미분 불가능인 거지. 그치? 조건이 하나 더 필요하겠지. 연속만 된다고 미분 가능은 아니잖아. 연속 만들고 나서 미분 가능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가 더 필요하겠지. 그치? 하나씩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를 미분 가능 만들기 위해서 gx는 x-1의 한 제곱만 있으면 되고, 얘를 미분 가능 만들기 위해서 x-a의 제곱이 필요한 거고, 얘를 미분 가능을 만들기 위해서 x-a의 세제곱 이상이 필요합니다. 그치? 자, 바로 수능 20번 문제야. 물론 이때 당시에 20번을 이걸 낸 건 평가원이 너무 애들을 무시했다기보단 우리 같은 사교육 강사들을 너무 무시한 느낌이 있어요. 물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가르치는 건 사실입니다만, 애들이 수능 끝나고 나와가지고 뭐라 그랬냐면, 선생님 20번, 20번 대박. 그래서 그거 어떻게, 그거 다 기역니은 맞죠? 선생님 그 미분 가능 있잖아요. 그거 0 만드는 거. 그 애들이 선생님 그거 딱 1분 만에 풀렸어요. 문제를 봤더니 뭐 1분 만에 푸는 문제가 맞았어. 함수 나와 있습니다. 그래야죠. 무조건 그래야 돼요. 무조건 그래야 돼요. 오, px는 누구야? x 빼기 0 가져야 되겠지. 아, px가 x 포함. x를 갖고 있다는 얘기는 p0는 0이란 얘기죠. 됐어. 뭐가 됐어? px. 끊어져 있네? x제곱 가져야지. 붙어있는데 미분 불가능하네? x-2에 하나만 가지면 되지. 뭐야? 다를 게 하나도 없네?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면 px는 x제곱 곱하기 x-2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저걸 포함해야 한다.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저걸 갖고 있다는 얘기 아니야. 나누어 떨어져야 된다. 아니, x-2 두 개까지 필요 없어. 하나만 있으면 돼. 디귿 틀렸다. 답 기역 니은.